안녕하세요, 난리블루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이어에서 나온 H7 기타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H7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은 듣기 싫고 ES335랑 비교하는 소리만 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지금 영상에 적혀있는 시간으로 건너뛰시면 됩니다. 얼마 전에 Gibson ES335 리뷰를 올렸는데 대부분의 의견들이 정말로 정말로 좋은 최고의 기타이긴 하지만 너무 치명적인 단점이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격대 성능비가 가장 괜찮은 Sire H7 기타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Sire H7 기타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이해해야 될 기타가 하나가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리뷰 드린 Gibson ES335 모델입니다. 기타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은 Gibson ES335가 정말 최고의 기타 중에 하나라는 거를 다들 동의하실 거예요. 그런데 Gibson ES335를 사용하는 유명한 기타리스트 중에 또 래리 컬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래리 컬튼은 지금은 나이가 많아서 활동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퓨전 재즈계에서 레전드 기타리스트 중에 한 명이에요. 또 제가 래리 컬튼 찐 팬이라서 예전에 래리 컬튼한테 직접 사인받은 CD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그 LP판 보이시죠? 저기 있는 사람인데 래리 컬튼이 80년대 낸 LP입니다. 래리 컬튼이 Gibson ES335를 정말로 좋아하기 때문에 예전에 자기 녹음 스튜디오 이름을 룸 335로 짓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때 래리 컬튼 별명이 미스터 335였어요. 그래서 Gibson ES335를 사용하는 기타리스트 그러면 래리 컬튼이 빠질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그런데 래리 컬튼이 사이어라는 회사랑 협력해서 만든 모델이 H7 래리 컬튼 모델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이어라는 회사에서 Gibson ES335를 카피해서 래리 컬튼과 함께 H7이란 모델을 출시한 거죠. 색깔은 좀 다양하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반적인 외관이랑 디자인은 Gibson ES335 모델을 거의 똑같이 따라했습니다. ES335랑 H7을 따로따로 두고 연주해보면 거의 차이를 못 느끼는데 바로 앞에 두고 번갈아 가면서 연주를 해보면 약간의 퀄리티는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그래도 H7이 ES335보다 좋은 점 한 가지는 아주 조금입니다. 아주 조그마한 차이긴 하지만 요즘에 나오는 깁슨이 아시안들 사람들 손에 지판이 그렇게 불편하게 나온 게 아니에요. 아시안들도 편하게 연주할 수 있도록 지판이 작게 나옵니다. 그런데 H7은 여기서 조금 더 아시안들 사람 손에 뭔가 맞다라고 해야 되나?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지판이 아시안들이 연주하기 조금 더 편합니다. 큰 차이는 아니고 아주 조그만한 차이긴 한데 요 부분 하나가 H7이 Gibson ES335보다 더 좋은 점입니다. 그래도 전반적인 스타일은 Gibson ES335를 카피한 기타이기 때문에 예전에 제가 만든 Gibson ES335 리뷰를 보시면은 대부분의 내용이 동일합니다. Sire H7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대 성능비죠. 한국 돈으로 대략 90만원 정도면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Gibson ES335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대략 대충 검색해 보시면은 500만원대부터 시작하죠. 조금 좋은 모델은 600만원, 700만원 그냥 쉽게 넘어갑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가격대 성능비가 가장 괜찮기 때문에 학생들이 일렉 기타를 추천해 달라고 하면은 저는 Sire H7을 추천을 해요. 지금 보여드리는 기타도 제가 추천해줘서 구입한 학생한테 일주일간 빌려서 사용해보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영상에 도움을 주신 존 사장님과 김시온 학생한테 감사드립니다. 저한테 일렉기타를 추천해달라고 하면 보통 아주 비싼 일렉기타를 추천할 거고요. 그래도 가격대 성능비가 좀 괜찮은 좀 저렴한 악기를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Sire H7을 추천드립니다. H7은 ES335랑 마찬가지로 웬만한 음악을 다 커버할 수 있어요. 재즈 할 때는 굉장히 좋은 소리가 나고요. R&B, Funk, 소울 뭐 이런 것도, 그리고 팝, 가요 또 기본적으로 다 커버하고요. 락도 약간 소프트한 락, 또 모던 락 이런 거는 정말 좋은 소리를 내줘요. 저는 잘 모르지만 아마도 하드한 락에서는 요 기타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외에 모든 장르는 다 커버가 가능한 기타입니다. H7을 검색해 보시면은 90만원 초반대에 구하실 수 있으실 건데 지금 제 영상 설명에 링크를 하나 남겨 놓을게요. 요 링크로 가셔서 구하시면은 80만원 후반대에 조금 할인된 가격으로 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부터는 두 기타를 번갈아 가면서 연주하면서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앰프는 세리아톤 헤드에서 메사부기 박스를 사용했고요. 이펙터는 Tube Screamer Mini 요거 하나 사용하거나 아니면 완전히 clean tone만 사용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계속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하나는 600만원대의 기타고요. 하나는 90만원 정도 하는 기타입니다. 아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Gibson ES335 그러면 바로 머릿속에 연상되는 곡이 래리 컬튼의 룸 335란 곡이에요. 첫 번째로 비교해 드릴 곡인데요. 저작권 때문에 곡을 쭉 연주하지는 못하고요. 인트로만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영상으로 녹음된 소리를 들어보시면 거의 차이가 없는데 현장에서 앰프 소리를 바로 귀로 듣는다면 조금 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아주 조금이요. 이번에는 같은 소리로 락앤롤 리프 소리를 비교해 볼게요.
이번에는 재즈 톤을 가지고 비교해 볼게요. Afternoon in Paris라는 곡의 멜로디를 번갈아 가면서 연주할 건데, 깁슨은 톤 knob 2개, 볼륨 knob 2개, 그러니까 총 4개의 knob를 가지고 사람마다 다 다르게 조절해서 연주하는데, 일단은 neck pickup만 사용을 할 거고요. 처음에는 톤 knob를 100으로 해서 연주하다가, 두 번째는 0으로 해서 연주했다가, 세 번째로 적당한 위치에 톤 knob를 조절을 한 다음에 연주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Misty라는 곡으로 코드랑 멜로디를 동시에 연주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리듬 연주하는 소리를 비교해 볼게요. Sire H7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추천하는 가격대 성능비가 굉장히 좋은 기타입니다. 악기점에 가셔서 잘 이야기하셔서 더 할인된 가격으로 구하실 수 있다면 악기점에서 구입하시고요. 제 영상 설명에 5% 할인된 가격으로 구할 수 있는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기타를 잘 구하셔서 나중에 무대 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